어, 한탄강 주상절리 어, 공원의 오후 코스입니다. 저 위에 순담계곡에서부터 어, 물윗길을 걸어서, 아닙니다. 어, 저 위에 직탕폭포에서 물 윗길을 걸어서 순담 매표소까지 약 팔 점 오 킬로미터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아, 그 내려오는 길의 경치가 너무 아름답고, 이 길이 겨울철에만 개방을 하고 여름에는 이제 수량이 많아져서 폐쇄를 한다고 하는데, 어, 물은 다 녹아서 흐르고 있지만, 어, 곳곳에 그 빙벽, 그리고, 어, 가까이에서 근접해서 볼 수 있는 주상절리, 그리고 기암괴석 등등해서, 어, 쉽게 접할 수 없는 경치를 지금, 어, 걷고 있습니다. 어, 팔 점 사 킬로미터를 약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지금 이 여기 보시는 이 부교를 걷고 사이사이에 그 산길로 올라가서 산길을 걷고 해서 아주 조성이, 어, 잘 돼 있습니다. 예전에 이 고석정에 오면 궁예의 전설, 그리고 그 기암괴석, 여기서 이제 유람선을 타고 밑에까지 유람을 하고 했었는데, 이 부교가 생기면서부터 이제 유람선은 다니지 않고 있고, 이 부교 위를 많은 사람들이 걷고 있습니다. 어, 포기하고 싶은 그 시간도 꽤 있었는데 참고 끝까지 걸었더니 이 고석정에 도착을 했고, 여기서 이제 일 점 팔 킬로미터를 걸어가면 순담 매표소까지 한 삼십 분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랜만에 이만 오천 보, 삼만 보 정도를 걷고 있고, 오늘 그 날씨가 아주 걷기 좋은 날씨이고 좋은 일행분들을 만나서 아주 즐겁게 트레킹하고 있습니다. 이게 삼월까지만 이 길이 오픈된다고 하니까 이 물윗길 걷고 싶은 분들은 한번, 어, 도전을 해보시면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서도 이제 만원권 티켓을 끊어서 이제 걷고 있는데, 물론 경로 우대가 가능하고 또 이천 원, 천 원에서 쓸 수 있는 그, 어, 티켓을 주어서 이제 농산품 사게, 어, 권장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즘 우리나라가 이 관광산업이 엄청나게 개발이 되면서 지자체에서, 어, 둘레길, 걷는 길 만들어서 관광객들 유치하고 있는데, 이 한탄강은 이 물 윗길 이거 완공을 시켜서, 어, 엄청난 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유튜브 방송도 오랜만에 하고 제가 이렇게 걷기도 오랜만에 하고 이천이십사 년 사 년간에 걸친 코로나로 인한 투병, 어, 활동의 제약 등이 다 풀려서 아주 즐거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효원쌤TV 시청자 여러분도 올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여기는 한탄강 지질공원, 주상절리 지질공원입니다. 고석정에서 순담계곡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.